이게 제일 안타까운 게 집은 무조건 그냥 사서 들고 가라 이런 얘기를 너무 쉽게 하는 사람들이 정말 정말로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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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정이.
중간에 이 과정을 겪어야 되는 이 당사자 입장에서는 이 오른 게 옳은 걸까?
음,
투자는 고통으로 즐기는 게 아니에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파트사이클연구소 소장 이현철입니다.
김나은입니다. 저희가 이제 뭐 영끌족에 대한 이야기를 소장님과 꽤 자주 나누게 되는데 오늘은 저희 이 회사 실제 직원분의 사례를 좀 가지고 와 봤습니다. 요즘 좀 많이 힘들어 하시는 게 보여가지고 이야기를 좀 들어봤는데 좀 자세하게 또 알려주시더라고요, 상황을. 그래서 오늘 이제 소장님과 또 구독자분들과 함께 상황을 좀 공유를 하면서 어떻게 상황을 해결하면 좋을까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우선은 일반 기업의 외벌이 신혼부부라고 합니다.
네.
연봉은 5천, 세후로 하면 한 360 정도 손에 이제 떨어진다고 하고요.
네.
근데 2021년 이제 중후반쯤에 집을 매수를 하셨대요. 그래서 예, 그렇죠.
아, 거의 꼭대기 전에.
예, 그래서 5억 중반대에 집을 사서 가지고 있으신데 조금 그래도 올라서 한 6억까지 올랐다가 요즘 시세가 4억대로 떨어진 상태라고 하는데 대출 원리금을 포함한 생활비를 다 하면 한 350이 나간대요.
아,
그러니까 360이 벌어서 350이 나가면 이제 남는 게 없는 거예요. 거의 한 달 벌어서 이제 한 달 내는 삶을 살고 계신 상황인데 또 게다가 이제 신혼부부인데 임신을 하셔서 이제 아기가 곧 태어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네. 아, 예.
이런 상황에서 좀 듣기만 해도 살짝 이제 조금 어떤 말씀을 드려야 될까 싶은데 이게 집값이 살짝 올랐다가 다시 떨어진 상태여가지고 아마 더 그게 뭔가 스트레스로 다가오실 것 같아요.
네. 네.
소장님, 이 상황 전체적으로 일단 보시기 좀 어떤가요?
글쎄요. 좀 안타까운 상황이긴 한 것 같은데, 일단 21년도에 거의 이제 시장 꼭대기 쯤에 샀고, 지금 봤을 때 이제 5억대 중반 정도 되면 아마 서울 쪽은 아닌 것 같고, 경기도의 어떤 이제 도시겠죠.
네. 그렇죠.
신혼부부가 뭐 경기도 완전 외곽에 살 가능성은 이렇게 많지 않아 보이고.
네. 네.
근데 문제는 최근까지는 좀 집값이 오르는 그런 느낌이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좀 모르는 게 경기도 쪽은 그 느낌이 좀 약했어요.
서울만 좀 유독 그랬군요.
예, 서울에 워낙 강남이라든지 이런 데들이 오름폭이 너무 크게 느껴지니까 이 일종의 지수의 함정, 통계 함정이라고 하죠. 이 평균의 함정. 예.
네.
그러니까 집값 높은 데들이 많이 오르다 보니까 가격 지수가 상승폭이 좀 큰 거죠. 예. 근데 실제로 경기도 쪽에 뭐 완전 핵심 지역이나 좋은 집들 빼고는 그렇게 오른 집들이 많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최고점을 찍고 지금 떨어져서 회복이 거의 안 되는 상황에 이제 있는 그런 것 같은데, 제가 이제 그동안에 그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꼭대기 때 영끌해서 산 사람들은 진짜 힘들 것이다.
그래서 어쨌든 이분께 어떤 좋은 어떤 해결책이라도 뭔가를 제시를 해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다고 지금 뭐 팔 수는 없는 거잖아요, 소장님. 지금 상황에서의 어쨌든 가장 좋은 뭐 해결책이라고 말씀드려야 될까? 어떤 좀 묘수가 좀 있을까요?
글쎄요. 사실 어떻게 보면 파는 게 나올 수도 있는, 예.
그래요. 지금.
그쵸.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말은 쉬운데 현실은 그렇지 않은 거.
네.
만약에 컨설팅을 지금 받는다라면 팔라고 하는 전문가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지금 팔면 마이너스잖아요.
근데 그게 더 중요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지금 포커스가 집값 오르는 거에 너무 되어 있어요.
네.
지금 여기는 생활이 더 어렵잖아요.
그렇죠.
생활하는 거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야지 왜 집값이 너무 오르고 내리는 거, 손해보는 거, 이거에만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지 그게 너무 안타깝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 집값이 이제 내가 산 가격보다 더 떨어져 있는 것도 좀 어려운 게 많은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내가 들어온 돈이 지금 상황에서 돈이 다 나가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앞으로 이제 아기가 태어나면 더 써야 될 돈이 많은 거죠.
네.
여기에 포커스가 맞춰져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파는 게 낫죠.
매수가보다 지금 낮은 가격이라고 해도 지금 생활이 힘들면은 그냥 그런 걸 신경 쓰지 말고 일단 지금은 정리를 하는 게 오히려 나을 수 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를 버틸 수 있느냐의 문제잖아요.
그렇죠.
집값이 올라가도 생활이 <laughs> 어려운 거잖아요. 근데 문제는 제가 팔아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저는 팔라는 얘기를 못 해요. 왜냐하면 안 팔리거든.
아, 팔리지가 않는다.
예. 그러니까 부동산에서 가장 어려운 점은 뭐냐면 내가 뭔가 어떤 선택, 결정을 내렸잖아요. 근데 그 결정대로 행해지지 않을 가능성이 되게 많은 거예요. 부동산에서 가장 어려운 점은 그거예요. 특히 매도할 때 이게 부동산, 주식, 비트코인이 있잖아요.
네.
이런 자산들이 있어요.
네.
부동산을 뺀 나머지는 사실 내 의지 문제예요. 내가 팔려고 팔까 말까.
그죠.
근데 팔려고 마음 먹고 내가 시장에 내놓으면 팔려요. 100% 팔립니다. 근데 부동산은요, 지금 시세가 예를 들어서 4억이다. 4억에 내놓으면 팔릴까요, 안 팔릴까요?
아, 지금 분위기로는 힘들 수 있다.
네. 안 팔립니다.
안 팔려요.
안 팔려요. 여기서 좀 낮춰서 3억 9천 팔릴까요?
네.
안 팔릴까요?
안 팔려요?
안 팔려요.
<laughs>
안 팔려요. 그게 어려운 거지. 여기서 파냐 안 파냐가 중요한 게 아닌 거예요.
내가 팔고 싶어도 받아줄 사람이 없으면은 팔리질 않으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이게 너무 안타까운 게 이걸 모르고 산 사람이 너무 많다는
네. 2021년이면 아마 모르고 사신 분들이 더 많으실 거예요.
거예요. 네.
분위기가 그땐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알려주고 싶은데 그런 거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 경험하지 않았는데 내가 경험한 것보다 더 잘한다라고 생각하는. 그러니까 부동산은 특히 우리나라는 실거주 관점의 매수가 거의 없어요. 그게 뭘 의미하냐면 실거주 관점이잖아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사하고 뭐 이렇게 하면서 이동을 할 기회가 생기면 무조건 매수 수요자가 생긴단 말이에요.
네.
근데 우리나라 부동산은 시장이 조금 침체가 되잖아요. 매수자가 없어요. 그 얘기는 뭘 의미하냐면 집값이 오를 것 같지 않기만 하잖아요. 그러면 매수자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무슨 얘기를 하냐면 실거주는 우리나라 일도 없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수 거래가 일어날 때 집값이 올라갈 것 같아야 매수자가 있는 거예요.
네.
올라갈 것 같지 않잖아요. 그럼 매수자가 없어요. 특히나 지금 이런 집, 이 지금 사례자분이 가지고 있는 집 같은 경우에는 올해 2024년 시장 상황이 어떻게 보면 전체적으로 보면 좋다라고, 좋았다라고 평할 수 있는데 그때도 안 오른 거잖아요.
네. 네.
그럼 그만큼 여기에는 매수자가 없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올 초처럼 좀 분위기가 괜찮았을 때도 가격이 회복을 못했다는 거는 매수자가 없다는 이야기다.
매수자가 없다는 거죠. 매수자가 있었으면 가격이 올랐겠죠.
네.
그러니까 이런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제가 팔라 말라 얘기를 못해요. 왜냐하면 무조건 팔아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어떻게 팔아야 되냐면 적어도 3억 5천 이하로 팔아야 돼요.
그러면은 매수 가격 대비해서 진짜 엄청난 손해를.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어떤 상황이 되냐면 시세는 4억이에요. 근데 내가 무조건 팔아야 된다 해서 3억 5천에 팔잖아요.
네.
그러면은 나는 3억 5천에 팔고 시세는 4억이 되는 상황이 되죠. 그럼 나는 그냥 이미 5천만 원을 더 손해보는 상황이 생기는 거예요. 이걸 결정하는 사람은 쉽지 않아요.
진짜 들을수록 이게 마음이 좀 답답해지는 게 어쨌든 팔려고 내놔도 팔리기가 좀 힘들 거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진짜 이 사례에 우리 직원분은 진짜 좀 앞이 깜깜할 것 같은데요. 우리 이런 직원뿐 아니라 그 당시 2021년에 사신 분들은 아마 많이들 좀 그렇게 고통받아 하실 것 같아요. 영끌을 하셨던 분들은.
네.
어떤 이야기를 또 해줄 수 있을까요, 소장님?
제가 한번 이제 젊었을 때 인생이 꼬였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 제가 직장을 잘 못 잡아가지고 한번 꼬이니까 다음에는 취직이 안 되는 거예요. 취직이 돼봤자 월급 100만 원짜리 회사들밖에 없는 거예요.
네.
근데 내가 나를 평가할 때 나는 이런 사람이 아닌데, 그 무슨 일을 하든지 그 일을 할 때는 평이 되게 다 좋아요. 그러니까 뭔가 능력은 있다라고 할 수 있는데 한번 인생이 꼬이고 나니까 이거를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동산 같은 경우가 그런 게 있어요.
내 선택으로는 안 된다.
네, 선택을 해봤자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매수는 내가 선택이 쉬워요. 매도는 내가 선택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거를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할 때 내가 주도권을 가지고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면 시작을 할 때 주도적으로 할 수 있죠.
네.
그리고 좀 과감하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과감하게 뭔가 선택을 했는데 그 다음에 출구라고 하죠. 출구할 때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을 때는 진짜 처음 출발할 때 조심해야 돼요. 예를 들어 지금 연봉이 5천이잖아요.
네.
선택 하나로 연봉을 날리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 이미 연봉 2년치 연봉을 지금 손해보고 있는 거죠. 그것도 실수령액으로 따지면 3년치 연봉인 거예요.
네.
3년치 연봉을 날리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또 선택을 하려면은 추가로 1년 반치 연봉을 또 날려야 되는데 이게 쉽냐.
네.
그럼 이 사람은 어떤 그냥 안고 가는 거예요.
네.
그럼 안고 갔을 때 나타나는 문제, 생활이 어려워지죠. 이게 제일 안타까운 게 집은 무조건 집을 그냥 사서 들고 가라 이런 얘기를 너무 쉽게 하는 사람들이 정말 정말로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그냥 돈을 벌고 얘 집값 오르고 내리는 데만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거예요. 이 과정이 없어요. 과정이. 이 사람이 영끌을 하는지 안 하는지. 근데 지금 이분도 버티면 돼요. 나중에 제가 장담하는데 15년 버티면 돼요. 올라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얘를 사라 이렇게 조언한 사람 거봐 내 말이 맞지라고 얘기할 거예요. 왜? 올랐으니까. 15년 뒤에 올라 있을 거니까. 근데 이 중간에 이 과정을 겪어야 되는 이 당사자 입장에서는 이 오른 게 옳은 걸까?
과정이. 너무 고통스러운 과정을 견뎌야 되니까.
그죠? 투자는 고통으로 즐기는 게 아니에요.
네.
15년 뒤에 내가 5억 얼마, 5억 5천에 샀는데 7억 돼 있으면 이 사람이 성공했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뭐 고생 끝에 낙이 온다 이런 말을 하긴 하지만은 이 흔히 말하는 이 고생과 정말 이 지난한 과정을 견뎌내는 이제 고생은 견딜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단순히 뭐 몇 년 뒤, 몇 10년 뒤 집값이 올랐다고 해서 기쁘지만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씀이신 거네요, 소장님.
그러니까 이게 시기를 잘 고르고 오를 것 같아도 오르는 폭이 크지 않을 때는 회피하는 것도, 우리나라는 전세라는 엄청나게 좋은 제도가 있어요.
네.
지금 이 집이 5억 5천짜리에 매수를 했으면 이 집은 지금 전세가가 얼마일까요?
한 뭐 2, 3억 할 것 같은데요.
그죠? 3억, 많아야 3억이에요.
네. 네.
3억이면 대출도 줄어들죠. 그러면 지금 생활비에 여유가 생기죠.
네.
애를 키우는데도 문제가 없죠. 그 다음에 내 자산 손해보는 것도 없죠. 지금 상황에서 집을 실거주를 하려면 대부분의 젊은 20, 30대 친구들은 영끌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집값이 많이 올라 있잖아요.
그렇죠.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의 집값이 아닌 거예요. 그럼 이거를 실거주를 하려면 대출을 해야 돼요. 근데 이거를 싹 생략해요. 그리고 나중에는 그냥 지나가는 말로 현금 가지고 해라. 이런 말로 그냥 지나가는 말로 해요. 그리고 자기는 얘기했다. 근데 사람들한테 들리는 사람들 입장에서 듣는 거는 실거주는 괜찮다만 남는 거예요. 그리고 버티면 오른다. 근데 경험하지 않은 사람이 이렇게 과정이 힘들 거라고는 전혀 예상을 못하죠.
소장님은 늘 이제 말씀하시지만 실거주도 괜찮지 않다. 이렇게 상승장이 끝물, 하락장이 시작될 때 하는 영끌은 정말 정말 이렇게 사람을 정말 고통에 빠뜨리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위험하다라고 이제 항상 또 경고도 해주시고 조언도 해주시기 때문에 우리 아직 집을 안 사신 좀 젊은 분들이 듣고 계시다면, 청년들이 듣고 계시다면은 좀 잘 귀 담아 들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구독자분들도 또 좋은 의견이 있거나 또 주변에 이런 또 사례들이 있으면 좀 공유를 해주시면 저희가 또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영끌족의 실제 우리 주변 직원 사례를 가지고 소장님과 함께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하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도 다양한 이야기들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